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김정조입니다. 교통사고 가해자가 실형까지 선고받을 수 있는 상황, 바로 그 척추유합술과 같은 중대한 수술이 필요한 사고가 발생했을 때입니다. 특히 피해자에게 상해 2등급이 인정되면 단순한 과실치상죄를 넘어서 이제 중상해죄 또는 특가법 위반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피해자와의 형사합의가 성립되지 않으면 실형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형사 책임을 이제 줄일 수 있을까요? 바로 그 형사합의와 운전자 보험의 적극적 활용이 핵심입니다. 먼저 척추유합술이 왜 중대한 상해로 평가되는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 척추유합술은 척추가 불안정하거나 골절된 경우 그 뼈를 인위적으로 고정하는 대수술입니다. 그 수술 후에도 통증, 감각 이상, 운동 제한 등이 남는 경우가 많고, 이런 상태는 노동능력 상실로 이어지며 상해 2등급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상해 2등급이 형사처벌의 기준으로도 작용한다는 점입니다. 피해자가 실제로 장기간 치료가 필요하거나 후유증이 심하다면 검찰은 벌금형이 아닌 실형 구형도 검토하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변수는 형사 합의 여부입니다. 형사 합의는 단순히 돈을 주고 마무리하는 절차가 아닙니다. 피해자가 가해자를 처벌하지 않겠다는 뜻을 명시한 처벌 불원서가 있어야 실질적인 감경 효과가 생깁니다. 만약 이 서류가 없다면 아무리 민사적으로 합의했다 하더라도 형사재판에서는 효력이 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형사합의 이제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막히는 부분이 합의금 마련입니다. 최근에는 이제 인플레이션, 치료비 증가 등으로 피해자 측에서 요구하는 합의금 수준도 크게 높아졌습니다. 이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운전자 보험입니다. 운전자 보험은 교통사고로 인한 형사합의금, 벌금, 변호사 선임비용까지 보장하는 특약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통 자동차 보험과는 이제 별개로 가입되고 형사처벌까지 대비할 수 있는 유일한 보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형사합의금으로 수천만 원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운전자 보험에서 이 금액 대부분을 보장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보험사에서 정한 기준 내에서 변호사 비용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운전자 보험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사고 발생 직후 즉시 보험사에 연락하여 사고 접수를 하고 필요한 서류를 빠짐없이 제출해야 합니다. 보험사 입장에서 형사합의금 지급 대상이 아닌 사고로 판단되면 보장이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하나 유의해야 할 점은 공탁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피해자가 합의를 거부하거나 연락이 닿지 않을 때 가해자는 일정 금액을 법원에 공탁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선처를 바라는 진정성을 보여줄 수 있지만 형사 합의만큼의 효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실형 가능성을 낮추기 위해서는 피해자의 처벌 불허 의사를 담긴 그 합의서를 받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피해자에게 실질적인 피해를 준 사건이기 때문에 감정적인 대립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직접 접촉보다는 이제 법률 전문가의 중재를 통해 합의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불필요한 갈등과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중상해 사고는 이제 단순히 민사 손해배상 문제가 아니라 형사처벌을 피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갈림길입니다. 공판까지 가게 되기 전 가능한 빠른 시점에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것이 최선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정조 변호사였습니다.